자, 오늘은
자, 오늘은 방어 대환장 파티 중에서 특히 요거 방어 조림을 할 거야.
이거 진짜 저 무조림, 와.
이거 일식집에서나 먹을 수 있는 방어 조림.
아, 그렇습니까?
사실은 뭐 그 횟집에서도 먹을 수는 있지. 자, 그럼 재료를 준비해 볼게. 무를 뭐 먹을 만큼, 나 같은 경우는 무를 좋아하니까 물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, 그래도 이번엔 이제 촬영용이라 무를 200에서 300g 정도 해서 그냥 먹기 좋게 저렇게 네모나게 썰어.
음.
중요한 건 끄트머리를 살짝 살짝 다듬어서 좀 둥글게 둥글게.
왜지?
그러면 좀 무가 빨리 좀 이렇게 익어서 좀 더 익어.
그게 아니라 안 뭉그러지려고 하는 거 아니야?
서로 부딪혀서 뭉개지는 게 있지. 하여튼 그리고 청양고추도 한 두세 개 썰어놔. 그리고 이제 방어, 우리가 이제 방어를 회를 사면은 머리랑 이런 것들이 딸려오잖아.
음, 음,
저 중에 이제 머리하고, 머리에도 살이 많고 그 등뼈하고 이렇게 살 붙어 있는 부분 있지.
음,
그리고 아랫배 부분 내장 제거하고 이제 그 부분, 뱃살 부분 횟감으로 안 쓰는 하는 걸 이제 원래 그냥 생선으로 치면 매운탕으로 주는 부분들, 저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저거를 가지고 정리를 해.
음, 음, 음.
큰 뼈들을 이제 제거를 하고 그러는데 저게 뼈가 엄청 딱딱해요.
어떻게 정리를 해? 아, 그래?
그래서 칼로는 사실 좀 안 돼. 그래서 나는 이제 가위를 썼고, 되게 중요한 건 저기 이렇게 피떡 돼 있는 데 있잖아.
음, 음.
저게 이제 하고 나면 쓰니까 뼈하고 저거 정도만 제거해 주면 돼.
아, 그렇지. 음,
그리고 이제 그 다시백이라고 있잖아.
음,
다시마 한 두세 장, 자른 다시마 팔거든.
음,
저 한 두세 장 하고, 이제 나는 가츠오부시를 넣는데 약간 일식 맛이 나게.
음, 음.
여기 없으면 이제 뭐 멸치나 건조꽃새우, 뭐 이런 해물팩을 써도 되고.
너무 해물들? 음, 음,
그렇게 해서 냄비에 이제 물을 한 300ml 정도 해서 다시백 준비한 걸 넣고, 무도 잘라서 준비한 걸 이제 넣어놔.
음,
그래서 쟤를 끓여. 무는 미리 끓여야지 이제 무가 푹 익을수록 맛있으니까.
음.
그래서 어느 정도 익으면, 또 다시는 물이 끓으면 금방 빼는 게 좋아.
왜?
왜냐하면 다시마를 오래 끓이는 건 사실 아니래.
아, 그래?
그리고 이제 가츠오부시도 사실은 오래 끓이는 게 아니야.
아, 나는 푹 끓여야지 맛있는 줄 알았지.
그냥 약간 쓴맛이 나. 그래서 이제 저걸 제거를 하고, 진간장을, 한국 진간장을 5큰술.
어, 음, 음,
그리고 뭐 쯔유도 똑같다고 보면 돼. 근데 이제 쯔유보다는 진간장이 훨씬 조금 더 진하니까, 졸일 거니까.
음, 음, 음,
미림도 1대1로 5큰술을 넣어.
음,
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다 편생강 한 서너 조각 정도 넣고, 설탕을 3큰술.
음, 음,
뭐 그 조리법에 따라서 미림, 간장, 설탕을 1대1로 넣는 경우도 있는데, 그럼 너무 다니까.
음. 그래, 미림도 원래 단맛이 좀 나잖아.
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준비한 생선들을 넣어.
음, 음.
그냥 그리고 졸여.
이게 끝이야?
졸여. 중간중간 끼얹어 주면서 졸이는데, 나는 이제 물을 좀 많이 잡아서 오래 절였어.
음,
무가 푹 익어야 되고.
음. 아, 저 무 봐.
그래서 이제 그 졸여내면 이렇게 무가 정말 요번에 말캉말캉하고도 아주 짭짤하고 간도 잘 배고 아주 정말 맛있는 방어 조림이 되었지.
음. 말캉말캉하고. 음. 저 무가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.
그리고 이제 저거를 간단하게 하는 방법은 데리야끼 소스 있잖아.
음. 아, 그런 게 있어?
파는 거.
음,
데리야끼 소스에다가 물을 1대1로 넣어서 저렇게 해서 조리는 방법도 있고, 데리야끼 소스가 준비가 안 됐을 경우에는 집에 있는 거 가지고 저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다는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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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생선 뼈를 사면 이제 딸려오는 생선 살이 있어. <laughs> 저걸 이제 두툼하게, 집에서 먹는 게 뭐야? 집에서 먹는 이점이 고기를 두툼하게 써는데 저렇게 이제 중간중간 가시가 있을 수가 있거든.
많이 먹는 거, 두툼하게 먹는 거. 음.
그럼 이제 가시를 발라내고 또 저렇게 썰어서 회도 좀 준비를 해놓고 해가지고 이렇게 방어 대환장 파티를 하지.
방어회랑.
저 조림이 일식집에 가면 사실 참치조림, 참치 머리 조림이라고 있거든.
음, 음,
그 회 먹을 때 사람들이 회에 집중하느라고 잘 안 먹잖아.
음, 음.
근데 나는 회도 회지만 저게 정말 맛있어가지고 먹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참치조림 하는 레시피를 여기다가 한 거구나.
<clears throat> 그렇지.
음,
방어머리로 매운탕도 해 먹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, 이제 나는 방어 조림을 한번 해봤어.
음, 맛있었어.
이거 괜찮아.
음.
그 따뜻하게 김 모락모락 날 때 무 뜨끈뜨끈한 거 호 불면서 착 밥에 얹어서 먹으면 이건 진짜 괜찮은 요리 중에 하나지.
아, 맞아, 맞아. 밥에다가 또 샥 얹어갖고 찐입니다.
찐이지, 찐. 이렇게 방어 머리 조림과 대환장 파티를 해봤어요.
수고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